이글이글 불타는 눈! 얘는 이글아이, 그리고 320i.
Inside lane, missing exits, I'm glued to the pavement. Between the lines, I'll keep my gaze straight ahead as the last stop.
Can't tell you.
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울산에서 상남자들의 wrapping 차량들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진짜 상남자 중에 상남자. 이 차량의 사진을 받고 제가 울산행에 결심을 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울산 너무 멀잖아요. 그래서 이 차만큼 wrapping한, 튜닝한 차량 두 대만 더 구해오면 내가 울산 내려오겠다. 근데 진짜로 친구 둘을 구해온 거야. 그래서 제가 진짜 이게 한 말이 있어가지고 약속을 지키려고 왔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일단 본인 소개하겠습니다.
저 일단 29살이고 그다음에 그 조그마한 가게 하면서 이제 차 좋아해서 이제 튜닝을 하고 있는데 조금 이제 친구가 이제 wrapping을 좀 해가지고 네, 차를 깔끔하게 좀 이쁘게 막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일단 궁금한 거, 이 차의 컨셉이 뭔가요?
원래 이제 그 인스타나 요즘 보면은 해외에서 많이 유행하는 그런 차를 이제 사진 보고 아, 이쁘다 그 생각해서 이제 이렇게 하자 해서 이렇게 지금 다 만든 거거든요.
네. 여러분 그러니까요, 이 wrapping들은 뭐가 이렇게 딱 짜여져 있는 틀이 아니라 전부 다 custom wrapping.
네.
개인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그림 그리고 사진 가지고 오고 해서 만든 거예요. 만족하십니까?
네, 저는 만족해요.
이 차 지나가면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나요?
일단 조금 흔하지 않아서 이제 보면 다 이쁘다 하고 다 좀 많이 쳐다보고 네.
자, 오늘 상남자 wrapping 세 대를 만나보는데 세 대 중에 차주가 나온 건 이 차량 딱 한 대예요. 차주분께 앞쪽에 어떤 튜닝을 했는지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일단 앞에 그릴은 이제 M3 스타일로 이제 바꾼 거고 앞에 범퍼도 그거 대만산 M3 범퍼로 바꿔서 네.
네. 이거 앞뒤 다 한 거예요? 저도 여러분 사실 320 탔었을 때, 네, M body kit에 <laughs> 매핑, 배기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사고가 나잖아요? 그리고 센터에 입고를 시키면 센터에서 다시 싸제로 줘가지고 똑같이 대만산으로 바꿔줘요. 그래서 대만산이 만약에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순정보다 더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왜 대만산을 하느냐? 싸고 예뻐요. <laughs> 인정?
자, 여러분 이렇게 쪼그려 앉는 게 살짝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차는 바닥간지거든요. <laughs> 앉아야만 예쁘게 보이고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휠이 눈에 확 띌 거예요. 요즘 사실 일본 불매운동 기간이긴 하지만 이 차는 불매운동 시작하기 전에 꾸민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휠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 이거 휠이 그 BMW 맞는 휠이 없어서 제가 생산 주문을 넣었었는데 이 휠만 기다리는데 한 3달 정도 걸려서 이 휠을 받았어요.
자, 휠 이름이라던가 튜닝 내역 전체적으로 궁금하실 거예요. 이쯤에서 이 차의 튜닝 내역 공개합니다. 자막! 자, 여러분, 얘가 사실은 되게 주문해놓고 기다리기도 꽤 걸리는 휠이고, 일본에서도 되게 인정받는 휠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쁘긴 진짜 예쁘네요. 그 옆쪽에서 보니까 이게 wrapping지 옆에다 해놓은 게, 얘가 펄감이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네,
아, 덥다.
네, 더워가지고.
아, 이걸 왜 신청했을까? <laughs> 자, 이제 차량의 뒤로 왔습니다. 뒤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하나하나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 뒤에 립은 이제 카본으로 해서 이제 립을 달았고, 이 윙은 이제 M3에 많이 꼽는 윙인데 FRP랑 이제 위에 상판은 카본으로 돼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배기 팁은 이제 그냥 아크라포빅 이제 룩으로 네, 달았습니다.
아크라포빅이 간지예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얘가 배기도 했죠.
네,
팝콘 배기 했다고 그러던데.
아, 네, 맞아요.
팝콘 타다닥 튑니까?
네,
베렌 이깁니까?
베렌 이길걸요?
여러분, 배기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약간 이거 뻥튀기 아저씨 뻥튀기 나오는 소린데? 왜 이거 타다닥 안 튀고 탁! 탁! 이상한데. <laughs> 오늘 컨디션이 안 좋니, 애기야? <laughs> 이거 원래 이래요? 아, 주행 중에는 타다다닥 되는데 지금 시동 걸어서 그런 거다? 나 사실 그거 맞습니다, 여러분. 이게 주행 중에 튀는 소리가 예쁘거든요. 조금 이따 주행 중에 다시 들려드리고요. 차량 탑승하시죠. 뿅! 이 차의 진짜 매력은 해가 진 뒤에 시작이 됩니다. Ambient light가요. 와. 이 차를 섭외할 당시에 wrapping차는 지역마다 많거든요. 그런데 음악을 딱 틀어줬는데 그 음악에 맞춰서 막 ambient light가 막 춤을 추는데, 우리가 벤츠하고 BM 구분할 때, 아, 아직도 BM은 벤츠한테 뭐 ambient light 안 돼, 뭐 감성 안 돼 이러잖아요. 얘는 감성을 튜닝을 해놓은 차예요.
다른 두 친구들은 하체 보강이나 엔진 튜닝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썼는데 유독 우리 320i 친구만 내부에 신경을 더 많이 썼어요. 이유가 있나요?
원래 실내는 저도 튜닝을 따로 안 하는데 이제 다른 이제 어떤 차를 탔는데 ambient가 이제 이렇게 살짝 조금씩 있는 거예요. 근데 저도 듣다가 이제 어디서 이렇게 전체 다 해주는 업체가 있길래 이제 거기서 이제 색깔도 다 바뀌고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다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그렇게 이제 바꿨습니다.
네. 오. 이렇게 바꾸는데 가격은 얼마나 들었어요?
이렇게 바꾸는데 한 150 정도 든 것 같습니다.
잠시만. 이 차 총 튜닝 비용이 그럼 대체, 우와, 이것도 지금 일곱시 금이에요? 야, 이거는 차를 털어야겠는데? <laughs> 그러면 이 차 총 튜닝 비용이 얼마나 들었나요?
한 1,500 정도 든 것 같아요.
이 차 지금 몇 년식이죠?
지금 17년식.
17년식?
네.
그러면은 가격이 한 3천만 원 조금 넘었나요?
네, 그때 살 때는 한 4천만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아, 자, ambient light 한번 봐야겠죠?
네.
네, 봅시다. 야, 이거 따로 스피커 튜닝도 한 거죠?
네.
어떤 거 있어요?
이 스피커가 이제 BMW의 호환에 바로 맞는 걸로 이제 바로 바꿨어요.
와, 여러분 더 듣고 싶으시죠? 저작권 때문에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자, 여러분 울산에서 함께했습니다. 튜닝에 대해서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혹은 내 강아지에 옷 입혀주는 것, 내 인형에게 옷 입히는 것처럼 내 예쁜 차에게, 사랑하는 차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자신의 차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울산 사나이와 함께했습니다. 안녕!